아이 개새끼들아, 아무튼간에 내가 년들아, 내가 종강 방패 쓰기 싫었는데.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정화 정화 반가워요. 정화 정화.
수민아, 사죄의 기지개 키자.
감사합니다. 천원후원 감사합니다. 30분을, 그니까 물론 자다가 늦은 것도 맞아요. 자다가 늦은 것도 맞는데,
천하의 노수민이 왜 이리 쌔바닥이 처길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아이 개새끼들아, 아무튼간에 내가 년들아, 내가 종강 방패 쓰기 싫었는데 사람이 기분이 같은데 어떻게 년들아. 그래가지고 병원 갔다 오고 병원 가서도 의사한테 욕 존나 처먹고 돌아와가지고 잠 좀 자겠다는데 다리우스 한 판 돌리고, 다리우스 한 판도 내가 딜 제일 많이 넣었는데 처지고 존나 못해가지고 뭐 미포 이따 다 존나 못해가지고 처지고 이래가지고 기분 더러웠는데 어떡하냐.
오우 듣기 좋아.
알겠어요. 악질 천혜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같아가지고 그냥 또 잤습니다. 왜냐면 내가 그거 좀 하다가 그냥 방송 끌라 했거든요. 근데 같잖아 기분이.
노수민이 돌아왔구나.
렐레렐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귀척 좀 해봐 씨발. 분위기 그만 조창내고.
와이번스 제이미롱님 1,000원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 고맙습니다.
왜케 늦게 켜냐.
잔 거예요. 잤어요. 잤어요. 1,000원 감사합니다.
링거 샤워 가능하신가요?
아니 링거 샤워가 어떻게 가능해.
크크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링거 이거 맞다. 갑자기 족질하면서 이러면서 링거 꺼내와가지고 머리로 푸시고 그 다음에 샤워하면 되는 거예요? 존나 어이가 없다고요. 링거 샤워라는 게 어딨어요. 진짜 뉴스 나와요. 나는 약을 먹고 몸이 바로 나아져서 내가 방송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다리우스 어제 연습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그게 안 되니까 좀 속상해요. 담배를 조금 줄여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몸이 아프니까 너무 서러워요. 왜냐면은 이게 사람이 혼자 있으니까 아픈데 너무, 그래서 나는 오히려 방송 키는 게 더 좋아요. 방송을 키면은 님들이랑 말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님들이랑 말이라도 할 수 있는데, 근데 확실히 근데 나는 원래 방송을 키기 전까지는 이거 방송하고 더 아파질 거라 생각했는데 방송을 하니까 좀 낫네요. 이게 그니까 사람이 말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 말도 좀 해야 건강해지는 것 같아. 입 밖으로 말을 좀 꺼내야. 그래서 지금 좀 건강해지는 기분 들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 예민한 거야. 근데 이 예민한 상태로 키면은 내가 그냥 바로 뭐라 할 것 같은 거예요, 님들한테. 막, 아니 내가 아파가지고 늦게 켰다는데 어쩔 거야, 씨. 이러면서 바로 지랄할 것 같은 거예요. 알았어요, 무궁탕님.
시끄럽고 매니 한번 하라고 아키키키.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여기 뒤에 그건데.
맴, 맴. 버버 때문에 끊겨서 다시 해야 된다고요? 진짜 님들아. 님들이 인간이에요? 아니 이거 진짜 바퀴벌레 하던 시절이 생각나요. 바퀴벌레 하던 시절이, 아! 자, 가요, 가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방종 펀치!